안녕하세요. 원주골프닥터입니다. 자, 오늘은 조디아 아이언이랑 웨지 작업이 완료가 되었는데요. 어, 먼저 어, 작업 완료된 클럽 한번 소개해드리고 고객님한테 인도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조디아 순정 커버, 음, 약간 악어 가죽 같은 패턴의 커버고요. 재질도 좋습니다. 그 다음에 안쪽에는 자석으로 되어 있어요. 자석으로 되어 있고 안에 내피도 소프트하기 때문에 어, 딱 만져봤을 때 이 고급진 느낌이 확실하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클럽 보면은 씨지엑스 투 라인업이고, 그 다음에 조디아 순정 페럴, 그 다음에 스틸 파이버 블랙 리저브, 그 다음에 조디아 순정 그립, 퍼펙트 프로 그립까지 완료가 되었고요. 아이언은 사 번부터 피칭까지 의뢰를 해주셨고, 웨지는 어, 세 개. 웨지 같은 경우에는 더블유엠에스 모델. 이 모델의 특징은 뭐니뭐니 해도 이제 풀 그루브에서 오는 아주 네, 끝내주는 퍼포먼스, 백스핀 기대할 수 있죠. 어, 그 다음에 트루템퍼사에서 나오는 다이나믹 골드 상위 라인업, 어, 투어 이슈 라인업입니다. 자, 그 다음에 조디아 순정 똑같이 그립 들어갔습니다. 어, 저희 원주골프닥터는 조디아 정품 인증 대리점이기 때문에 조디아에서 출시되는 모든 제품들을 정품으로 만나보실 수 있고요. 어, 시타 또한 가능합니다. 어, 조디아라는 클럽에서 느낄 수 있는 이 손맛, 이 타구감, 타구음 느껴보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원주골프닥터 샵을 방문해 주시기가 거리상으로 멀다 하시면은 이제 주변에 이제 피팅샵들이 꽤 있을 겁니다. 거기서 조디아를 정품으로 취급하는 대리점에 방문을 해 주셔가지고 시타를 해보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어, 아마 또 새로운 음, 손맛을 느껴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아무튼 어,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